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별, 정동원 가수에 관한 두 가지 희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. 이 소식들은 그의 복귀를 암시하는 마지막 신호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먼저 정동원 가수의 팬카페가 개설된 지 육 개월 만에 무려 사만 명의 회원을 돌파했습니다. 이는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높은 인기를 자랑하는 박서진 가수의 팬 규모를 넘어서는 대단한 성과입니다. 이와 더불어 팬카페 운영권이 정동원 가수에게 정식으로 양도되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. 지금까지 팬카페 운영 과정에서 여러 법적 문제가 있었지만 이제는 안정기에 접어들어 정동원 가수가 직접 팬카페를 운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또 다른 기쁜 소식은 프로스타의 투표 결과 정동원 이 임영웅을 누르고 일 위를 차지했다는 것입니다. 정동원은 삼백구십만 표, 임영웅은 삼백칠십만 표를 얻었으며 이로 인해 정동원 가수의 얼굴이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이일까지 서울 오선 서대문역 사거리의 초대형 전광판에 게시될 예정입니다. 이는 많은 팬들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안겨줄 것입니다. 이러한 성과들은 정동원 가수가 트로트계에서 얼마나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. 과연 많은 이들이 기다리고 있는 정동원 가수의 복귀가 곧 이루어질까요? 모두가 기대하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오늘도 저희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내일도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